예, 만두들 혹시 좋아하세요? 예, 여기 정읍입니다. 정읍에도 만두 매니아들로부터 손꼽히는 그런 만두집이 있습니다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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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하나, 둘, 셋, 넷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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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 만두 쏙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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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 쏙 쏙.
주문할까요? 한번 만두 먹어야죠. 군만두 하나 하고요. 우선 찐만두 하나. 그 다음에 뭘 먹지? 국수를 하나 뭘 하나 먹어야지. 만두만 먹으면 안 돼요. 뭐가.
여름철에 제일 잘 나가는 비빔국수.
비빔국수 잘 나가요? 그러면 찐만두 하나, 군만두 하나, 비빔국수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게 기본이에요? 아, 정확하게 잡았죠? 기본. 여기 일찍 닫죠?
하루에 양이 있으니까 만두가 없으면
그렇죠. 보통 몇 시쯤 닫으시죠? 7시, 8시, 그렇죠? 아, 진짜로 제가 여기 여러 번 시도해도 못 먹은 집 중에 하나예요. 네다섯 번 실패해갖고 결국은 그때 낮에 다른 데 촬영하러 왔다가 그때 낮에 결국 먹었지. 한풀이 했지. 여기 오시려면 꼭 전화해보고 오세요. 진짜로. 저도 한 맺힌 집 중에 하나입니다. 예, 드디어 나왔습니다. 딱 보이시죠? 참, 내가 이 만두를 먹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동안. 근데 결국은 시켜다 먹었었으니. 이거 한 입에 먹을 수 있는데 보이려고 그런 거야? 이거 한 입에 못 한 입에 먹어야겠다. 두 판 시켜야겠는데?
사르르 녹아내려요. 사르르 내 맘은 작고 귀여운 리듬이
와, 맛있다.
네 얼굴 그리다 보면
<laughs> 좀 과하게 표현하면 입에 만두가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피가 되게 얇다. 이거 뭐라고 하나, 사람이 직접 밀지 않은 것 같은 그런 것 같이 이거 보세요. 되게 얇아요. 하지만 직접 밀으신 거지, 맞죠? 왜냐면 시중에 이렇게 얇은 피 파는 데가 없으니까. 근데 보통 이렇게 만두피가 얇으면 입안에서 만두라는 느낌보다는 어떤 완자 같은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만두 속은 안에서 입에서 팍 퍼져요. 굉장히 좋은 향이 나요. 일반적인 만두 드시는 분들 잘 못 느껴요. 이거 세세하게 해야 되는데 특히 저처럼 이렇게 많이 찍으면 못 느끼는데 맛있는 간장 쓰신 거예요. 일반 간장 아니신 것 같은데? 그럼 자세히 맛좀 한 판 더 먹어볼까요? 대망의 군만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훨씬 고소해요. 같은 속인데 참 매력이 다르네, 그렇죠? 단지 튀겼을 뿐이에요, 보니까. 그건 정말 식감이 재밌어요. 양쪽이 정말 바삭바삭해요. 근데 가운데는 폭신해요. 그렇죠? 근데 재밌는 건 가운데는 안 바삭하죠. 대신 맛있죠. 그러니까 많이 먹겠죠? 일반적인 만두는 사실 만두 속의 맛으로도 많이 먹지만 요즘의 만두는 만두 속도 맛있어요. 하지만 만두피의 그 굉장히 얇으면서도 쫀득한 맛으로 드셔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딴 데서 드셔보셨던 만두하고 또 다른 세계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. 오, 이거 비빔국수 양 많네. 원래 이렇게 많이 주시네?
아니, 야채.
아, 야채가 많은 거예요?
비빔국수 잘 시켰다. 정말 전형적인 고추장 맛의 비빔국수입니다. 오, 특이한데 이거? 예, 절대 새콤달콤하지 않고 단맛도 별로 없고 별 넣은 것도 없어요.
왜 넣은 게 없어요?
아니. 아니 사실 아니 오이, 상추, 부추, 오이, 상추, 부추 다잖아요. 딴 데는 계란도 넣어주고 그러잖아요. 아, 그건
계란보다 더 좋은 거 넣었어요.
<laughs> 그런데도 맛있어요. 아, 별로 넣은 게 같지 않는데도 맛있다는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건데.
그게 비법인데.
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진짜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맛있는데 이거?
군만두에도 같이 말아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. 군만두에도 같이 말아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.
진작 얘기해 주시지. 군만두를 다 먹었잖아요. 이거 군만두랑 먹으면 맛있어요?
엄청 맛있어요.
하나 더 시키세요.
엄청 맛있어요.
하나 더 시키세요.
그게 이제 그 계산의 노하우, 우리의 노하우예요.
영업의 노하우. 너 군만두 다 먹은 다음에 얘기를 해주는구나. 아, 만두랑 비빔국수 잘 맞네. 이렇게 먹으니까 또 매력있네. 비빔국수는 외국분들은 드시지 마세요. 네, 맵습니다. 하지만 이게 어떤 맛이냐면요, 정말 이렇게 뭔가 투박한 맛. 투박하지만 맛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. 투박하면서 뭔가 절제된 맛. 정말 별거 넣은 건 없, 별거 넣은 거 없다니까 자꾸 화내시는. 아, 별거 넣은 건 없습니다. 오이하고 상추하고 부추 넣는데 그런데도 맛있어요. 아마 도심에서 비빔국수 시켜 드시면 이런 비빔국수 맛을 못 보실 거예요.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독특한 경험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이 비빔국수는. 네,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네, 군만두를 다 먹어버리는 바람에 군만두랑 비빔국수를 먹어야 되는데, 예, 조심하십시오. 여기 사장님 사모님들이 만두를 다 먹은 다음에 비빔국수를 내주고 비빔국수를 내주시면서 아, 그 군만두랑 먹어야 맛있는데라고 약간의 이상한 영업 전략을 쓰고 계십니다.
완벽합니다. 누구 좀 날 중단시켜야지. 안 그러면 나 배 찢어지겠어요. 진짜로. 만두피에 그 굉장히 얇으면서도 쫀득한 맛으로 드셔보시면 딴 데서 드셔보셨던 만두하고 또 다른 세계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. 얇은 만두피를 튀겨낸 군만두는 정말 만두 속이 붙어있지 않은 다른 부분은 정말 과자처럼 바삭해져요. 근데 바삭함과 촉촉함이 같이 공존하는 군만두. 오. 입에 만두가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되게 부드럽습니다. 훨씬 고소해요. 참 매력이 다르네요. 그렇죠?